안녕하세요. 나율TV의 나율입니다. 오늘은 제가 베스킨 라빈스 31에 한번 가볼 건데요. 이제 한번 가볼게요. 가자. 덥다. 레인보우랑 망고랑 사랑에 빠진 딸기랑 초콜릿.
초콜릿!
할 거야.
초콜릿이랑 사랑에 빠진 딸기랑 망고랑 레인보우 샤베트.
난 초코야, 초코, 초코.
네. 초코?
여기서 좀 먹으면 안 될까?
아니야, 포장해서 가야 돼.
초코.
여기선 그냥은 안 줘. 집에 가서 얼른 가서 먹자. 그건 무슨 맛이었지, 아까 전에? 사랑에 빠진 딸기였나?
네. 딸기예요.
다니가 먹는 건?
이거 초코 맛이에요.
그건 초코 맛이야.
딸기예요.
지율이는 딸기가 그 안에 있어요?
네.
오, 올렸어, 올렸어. 우와, 엄청 맛있겠다. 나율이 동생들이랑 잘 나눠 먹어야 돼요.
왜요? 전 망고가 맛있네요.
망고도 있었지? 맞다, 망고가 있었지?
네. 자, 이거 레인보우. 이거 봐봐요, 진짜 많죠?
다니는 조금만 먹을 거예요?
알아요.
그런 건 경쟁에서 지는 사람들이나 변명하거나 할 얘기지.
으이.
수사 불패, 죽을지언정 지지는 말라. 무조건 내 앞에 1등을 가져온다.
안 그래요, 김 기사님?
나율TV의 나율이에요. 그렇게 해야지.
자, 얼른 나갈 준비하자고. 양 기사님한테
아, 너무 맛있어.
신기하네. 분명 끓이지 않았는데 끓인 것 같아.
초콜릿 추천.
맛이
또 블랙 드실래요?
아, 예. 깊고 진한 블랙.
에이.
여러분들, 오늘은 제가 베스킨 라빈스 31에서 이 아이스크림을 사서 먹어봤는데 오늘 영상 어땠나요? 재밌었나요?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안녕!